엔젤 유치원 친구들 반가워요. 짱구와 함께 유치원에 갑니다. 즐겁게 노래도 불러보고 신체 표현도 해볼게요. 우리 엔젤 유치원으로 go go go!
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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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쨍. 해가 떴어요. 어디 가세요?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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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. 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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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쌩. 바람 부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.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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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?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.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.
우리 엔젤 유치원으로 go go go!